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복만당영금아씨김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8월달, 9월달 같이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11년 만에 신령님들이 바뀌었어요. 뭐 다른 분들은 뭐 3년 만에 바뀌었어요. 저 뭐 1년 만에 바뀌었어요 하시는데 11년 만에 제가 늦게 바뀌어가지고 눈빛이 좀 싸나워지거나 아니면 좀 말투가 좀 억양이나 이런 게 바뀐다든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전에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 토끼띠이신 분들, 자, 우리 토끼띠이신 분들 한번 봐드릴게요. 일단 우리 토끼띠이신 분들 제가 8월달 거 봐드리고 9월달 거 연달아서 봐드릴 건데요. 우리 8월달에 어떤 공수가 있을까요? 말씀이 있을까요? 우리 토끼띠이신 분들 한번 봐드릴게요. 아이고, 우리 토끼띠이신 분들아, 건강만큼은 진짜로 잘 살펴서 가셔라. 이렇게는 얘기는 해주세요. 건강만큼은 잘 살펴가자. 그렇지만 금전과 연결된 매매, 매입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부동산과 관련된 거는 정말 좀 사람들이 그래도 안 몰렸던 곳인데 갑자기 몰리기 시작해. 뭔가 막 소식이 막 들릴 것 같아. 그런 소식들은 들려온다. 그렇지만 건강은 특히 대장 쪽, 뭐 이런 쪽이요. 위, 대장 이런 쪽은 좀 잘 살피고 넘어가자예요. 어? 갑자기 건강이 먼저 훅 들어와. 근데 위랑 대장 이쪽이래요. 내시경은 꼭 받아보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고, 그렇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8월 달에는 갑자기 사람들이 8월 달도 휴가철 아닌가? 근데 갑자기 사람들이 부동산 관련돼서 뭐 내가 가게를 내놨어요, 집을 내놨어요, 아니면 내가 집을 좀 보려고요 하는데 제대로 된 곳이 없어서요 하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몰려든대요. 그리고 내가 갑자기 괜찮은 곳이 없었는데 갑자기 들어온다. 그런 게 좀 있거든요. 그래서 8월 달에는 그래도 득은 좀 되겠다. 되겠다 얘. 이렇게 얘기는 해주시고요. 희한하다. 그리고 9월 달을 놓고 보면 그게 연결이 될까요? 계약 성사가 될까요?를 연결을 시켜보면 계약 성사 된다. 계약 성사가 된다. 이게 정말 많이들 기다리셨던 것 같아. 손재도 많이 보셨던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이시란 말이죠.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다 손재를 보셨던 분들이에요. 그리고 또 9월 달에는 이동을 하시는 분들, 토끼띠이신 분들도 좀 보여져요. 가게를 옮기시든지 아니면 뭐 직장을 옮기신다든지 9월 달에는 이동하셔도 좋은 이동수가 드니까 이동을 하셔도 좋다. 양력 9월 달에는.
그동안에는 마음이 들쑥날쑥했어도 이동수가 좋지는 않았다. 좋은 이동수는 들지는 않았다지만 이동수가 들어온다고. 그리고 또 엄마 뭐가 또 들어와? 이렇게 자꾸 들어오냐? 그리고 우리 임신 소식을 기다리신 토끼띠 여러분들도 있으시단 말이죠. 임신 소식을 기다리신 토끼띠 여러분들도 9월달만큼은 희한하게 임신 소식마저도 좋게 들어온다. 이런 얘기도 말씀은 해주신단 말이죠. 좋게 들어온다. 임신 소식마저도. 아, 희한하게 그렇다. 희한하다. 희한한 공수들을 많이 주시네, 토끼띠 여러분들. 하여튼 그렇습니다. 8월달은 사실은 건강만 잘 챙기면 남은 공수들은 8월달, 9월달은 다 좋은 공수로 좀 비춰져요. 8월달 건강에서는 위, 내장만 조심해서 예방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꼭 이게 뭐가 암이다, 뭐다 이건 아니에요. 아니지만 예방 차원이기 때문에 꼭 검진은 받아보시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렇지만 8월 달에는 뭔가 내가 기다렸던 소식들이 점점 사람들이 몰려오면서 사람들이 막 군중처럼 막 몰려들여요. 그러면서 좋아진다. 그런데 9월 달로 이어지면서 성사가 된다. 그리고 뭐 임신을 기다리는 쪽도 좋다. 뭐 이런 거. 뭐 이렇게 좀 말씀을 해주셔서 좀 많이 놀랬네요, 제가. 그리고 이동수가 9월 달에도 굉장히 좋은 이동수가 들어온다. 그래서 이동을 계획하신 분들도 이동을 하시는 쪽도 좋다고 보여집니다. 보여주시네요. 네, 여러분들 이제 음력 7월입니다. 음력 7월 달에는 칠성의 달이죠. 칠성님들의 달입니다. 칠성님들의 달이기도 하고 백중의 달이죠. 백중맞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행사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행사를 참여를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칠성 행사는 어떤 행사냐면 7월 칠석이라고 하죠. 많이들 알고 계시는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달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연애 운기가 높아지고 싶어요. 그렇지만 칠성님들은 명을 관장하시는 신이기 때문에 건강 운기를 위해서 많이들 발원을 기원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건강 운기 혹은 금전의 운기를 위해서 기원을 하기도 하는데요. 사랑, 건강, 금전을 위해서 소원을 성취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로 참여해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또 8월 9일까지 제가 행사 모집을 하도록 할 테니까 8월 9일까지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백중맞이는 손 없는 자식들이 계신 조상님들 혹은 아니면 뭐 제사 날짜를 잊어버렸어요. 아니면 우리 집은 제사를 안 지내요. 뭐 하시는 조상님들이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신해서 제사를 지내드리는 단체 행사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백중맞이는 언제냐면 양력으로 8월 18일 날이 백중날이에요. 그래서 8월 18일이기 때문에 8월 17일 전날까지 제가 접수를 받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안내문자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잠시만요. 8월 달에 우리 채택되신 분 한 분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빡쌤이라는 분 아이디 닉네임 을묘생이신데요. 밀양 박씨시고 얼마 전에 이제 엄마가 뇌출혈로 돌아가셨는데 저도 조만간 따라갈까요? 아니야. 아닌데요. 물론 집안진 중에 엄마 말고도 줄초상 소식은 원래도 있었고요. 엄마 전에도 줄초상 소식은 원래도 있었고, 줄초상이라고 하면 초상이 줄줄줄 나는 그 줄초상 소식은 원래도 있긴 했어요. 그렇지만 빡쌤님 마음으로 놓지 마세요. 근데 내가 놓지 말라고 해도 이미 다 놨지. 놔버렸지. 다 놔버렸어도 놓지 마시고 조금만 엄마가 그걸 과연 원할까 싶어. 엄마 과연 하늘에서 그걸 원할까 싶다. 원하지 않아. 원치 않아. 원치 않기 때문에 절대 돌아가실 일 없고, 엄마가 못다 살다 가신 명은, 명과 복은 우리 빡쌤님한테 전가하시고 가신다고 말씀을 해주시니까 그 점은 꼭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9월 달에 채택되신 분 한 분 봐드릴게요. 나만의 행복한 세상님 봐드릴게요. 사기로 큰 금전이 손실이 됐다. 나만의 행복한 세상님이. 그래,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 손재수가 참 컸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9월달에 조금은 그래도 뭔가가 성사가 된다. 그렇다고 해서 크게는 뭔가 조금 투자는 하지 마세요. 투자하지 마시고 다시 회복되는 운기는 9월달이고요. 내년에 삼재라고는 해도 우리 나만의 행복과 세상님은 사실은 귀신돈이야. 귀신돈이기 때문에 열심히 사셨겠지만 귀신돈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만의 행복한 세상님도 집안내로 이런 약간 신과 관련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람돈이고 귀신돈이에요. 그래서 이게 사기로까지 이렇게 손재수가 났지만 또다시 벌리려면 벌어들일 수가 있다. 언제? 양력 9월달. 그리고 내년은 삼재더라도 내년 수전에는 또 한 번 기회는 돌아온다. 이렇게 얘기는 해주시니까 꼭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 너무 힘드셨죠? 특히 금전으로든 건강으로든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시고요. 그래도 밝게 잘 지내시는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이신데요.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 그렇더라도 8월 달에는 건강만 좀 검진을 잘 하고 넘어가시면 좋은 소식으로 가득 채워지는 양력 8월달 그리고 양력 9월달이 되신다고 하시니까 꼭 기대해 보시고 한번 마음을 잘 정리하시는 8월달, 9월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네, 여러분들 복만당 영금아씨 김윤희입니다. 아래 댓글란 있죠? 댓글란. 생년월일, 음력 기준이에요. 음력 기준. 그리고 어디 성씨. 궁금하신 점 한 가지. 그리고 여잔지 남잔지. 그리고 특히나 재회나 궁합이나 보시는 분들도 상대방의 음력으로 나이, 만 말고 몇 살, 그리고 뭐 음력 기준으로요. 그리고 성씨 정도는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점 딱 한 가지를 물어보시면 많은 분들 중에 딱 한 분만 제가 추첨을 통해서 오반기 점사를 무료로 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